장사도 안 되고 이자는 계속 늘어나는데, 아니 요즘 정부에서 저금리 대출 많이 지원해준다고 하잖아. 요 옆집 박 사장도 대환대출로 바꿨다고 했거든? 그때 마침 연락이 온 거야. 여보세요?
고객님, 대환대출 들어보셨죠? 이번에 정부 지원으로 특판 대출이 나와서 연락드립니다. 바로 3%대로 대환대출 가능하십니다.
네? 금리가 3%요?
기존 대출만 갚으시면 바로 3%대로 대환대출 가능하십니다.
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제 명함이랑 대출 완납 증명서 문자로 넣어드렸어요. 다음 주에 계좌로 대출금 입금되실 겁니다.
아, 고마워요. 내가 잠이 안 와. 억울해서 직접 내 돈을 줬어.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늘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. 항상 기억하세요. 일단 의심하고 끊으세요. 그리고 직접 확인하세요.